어제 보니까요. 지금 보니까 이 국립대학교의 전기불 끄는 직업, 그 다음에 보개방을 위해서 죽어가는 재첩 살리기 직업, 희한한 직업이 다 나옵니다. 어제 정책에 대해서 야당의 입장이 아닌 여론들, 전문가 입장을 쭉 제가 한번 스크린 해봤습니다. 언론들 다 그렇습니다. 고용 참사를 막기 위한 고육지책에 불과하다. 이번에 이것은 혁신정책을 주장하는 김동연 일병 구하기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소주성 사수, 소주성이 뭔지 아십니까?
예.
소득 주도 성장을 줄여 소주성, 카슬, 난공불락의 소주성, 이걸 확보한 것이다 하는 얘기를 하는데, 저는 어제 포항의 일조 오천억, 여수의 팔천억, 이조 삼천억의 민간 투자 및 공공투자를 확대한다는 그 보도가 나왔습니다. 경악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이 차관, 정부 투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투자해요 안 해요? 거기에 뭐가 투자, 투자가 들어간다고요?
예, 투자가 일부 들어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거짓말하지 자, 자료 한번 보십시다. 보세요. 모든 신문이 지방신문은 물론이고 서울신문까지도 정부가 산업단지에 무려 일조 오천억을 투입해서 대규모 프로젝트를 수행한다. 포항이 야단이 났습니다. 기대 들떠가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음 신문 보세요. 정부가 내년 상반기까지 투자해가지고 마중물 역할을 한다. 마중물을 누가 하는 겁니까? 정부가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한번 보세요. 응? 뭐 정부가 앞당겨가지고 이렇게 투자한다. 모든 국민들이 포항, 선량한 포항 시민들이 정부가 투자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정부 투자 들어가요? 어디 뭐가 들어가요? 얘기해 보세요.
포항은 그렇지 않습니다.
안, 한 푼도 안 들어가잖아요.
예,
뭐가 들어가요? 저기 뭐가 들어가요? 다음 한번 보세요.
네.
기재부도, 그 다음에 저 해당 업체도, 포항시도 물어봤더니 어떤 지원을 받습니까? 아무도 몰라. 기재부에서 이런 얘기가 있었답니다. 이런 식으로 발표했을 때는 정부가 투자하는 것처럼 오해가 될 수 있으니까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세요. 또 뒤에 한번 보세요. 저는 저 보세요. 투자 지원 금액이라고 해서 투자 지원, 투자 지원 금액을 민간이 투자하는 것 같다 무슨 정부가 지원한다고 얘기 표시합니까? 투자 지원 금액 정부가 투자하는 걸로 돼 있잖아요. 저런 식으로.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알고 계세요? 알고 계십니까? 어떤 기업인지? 그것도 모르죠.
예, 알고, 알고 있습니다.
뭘 도와줬어요, 정부에서? 이 기업이 전자소재 양극화를 만드는 제조업체 에코 프로, 우리 포항시에서 사단지에다가 오만 평을 조성해서 그것도 포항시가 본예산 백삼십억, 추경 백오십억, 이백팔십억 원을 해도 오만 평 이미 조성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하고 있는 거예요. 뭘 요청했어요? 도와달리 도와주지 않고.
의원님, 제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게 해주십시오.
가만히 들어보세요. 포항시에서 뭐라는지 아세요? 포항시에서 예산 투자되게 되면은 분양 단가 높아지니까 기반시설비 좀 지원해달라 했더니 한 푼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뭘 도와... 제가 이걸 알고 있습니다. 에코에도 물어봤어요. 요청한 것은 뭐였느냐? 그 당시에 공장을 갖다가 좀 만들게 되면은 환경오염 배출되게 되니까 오염 기준이 배출 기준을 하게 되면 안 되게 되니까 정화 후의 기준으로 바꿔주세요 했더니 환경부에서 안 된다 그랬다가 요번에 기재부에서 이십사 일 날 그건 해주겠다 그럽니다. 그게 무슨 투자예요? 이런 식으로. 왜 가짜 일자리 얘기 나오는데 가짜 투자까지 나옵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정말. 포항시 시민들의 언론이 다 야단이 났어요. 정부가 투자하는, 저 보세요. 저 발표. 정부가 투자하는 것을 누구든지 오해할 수 있잖아요. 어? 이래서는 안 되죠. 이래서는 안 되지. 어? 투자의 미필적 고의란 말 아세요? 가짜 투자의 미필적 공공투자를 확대한다 되어 있습니다. 공공투자 들어가는 게 뭐가 있습니까, 저기? 아니, 모든 언론들이 다 그렇게 받고 있잖아요. 지금 보세요. 내가 하는 소리가 아니고. 언론 자주 받아들이잖아요. 포항에 있는 언론, 서울에 있는 언론까지 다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잖아요. 나도 그렇게 한 줄 알았다고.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아까 우리 더, 자, 내가 얘기를 합니다.
언론에서 혹시 그렇게 오해를 해서 했다면 저희들이 설명을 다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물었을 때 분명한 뭐 다 하고 어디 얼마나 전화를 했습니까? 뭐 포항시 국회의원들한테 뭐 야단이 나서 축구한다고 그러고 말입니다. 이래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아까 우리 동료 의원들이 이 정부의 경제정책에 대해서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한 사람은 격화소양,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신발 신고 발바닥 긋기, 한 번은 연못 구워 나무에서 고기 낚기, 여기, 여기는 마이동풍, 쐐기의 경읽기, 동족 방뇨, 은발의 오줌 누기, 이건 뭡니까? 경강부회, 이런 경강부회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바르게 설득하고 바르게 홍보하고 바르게 해야지.
예.
어? 그래서 내가 얘기합니다. 정 도와주고 싶으면은 영일만 항구에 공단에 인입철도, 중부동해선, 그 다음에 영일만 대구 건설 이런 데서 좀 도와주세요. 한 푼도 투자되지 않으면서 포항시가 조성해가지고 기업 유치해가지고 하고 있는 사업 왜 가로채가지고 정부가 투자하는 것처럼 이렇게 뭘 얘기합니까? 뭐라고 다 저렇게 모든 사람 저렇게
맞습니다.
예, 예, 예.
이해하고 있잖아. 오해하고 있잖아.
의원님 좀, 예, 의원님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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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예.
이거는 네,
여기 뭐라고 해요? 착공 지원, 뭘 착공 지원합니까? 이조 삼천억 플러스 알파 착공 지원. 보세요, 보세요. 하면 안 되지.
예, 의원님 뭐 나왔으니까
보, 저, 보조 지원 다시.
차관 간단하게 어떤 의원님 질의도 또 다른 근거가 있는 거니까 좀 답변을 하고요.
얘기해 보세요.
그런 오해 소지가 없게 잘 하셔야 돼. 네.
네, 네, 네.